어휴, 피곤하시겠네. 모과가 잘 열었어요. 그래요. 오가피. 오가피 열매가 아직 사람들이 안 따갔네요. 남아있네. 저. 물이 잘 나와요. 여기 뭐가 주술까봐. 예? 영섭씨, 모과가 많어. 모과가 많이 떨어졌어. 응, 이거 주워가야겠어. <laughs> 물이 여기서도 나와. <laughs> 이게 다 연결된 거. 이제. 어이, 물이 잘 나와요. <laughs> 어우, 뭐가 막 떨어졌네.